먹어서 뭐합니까? 혼란하기 전에 죽을 텐데. 이쯤 돼서 한번 정리를 하고. 아, 리슬 차도 먹어버렸잖아, 이씨. 에이씨, 이상한 거 자꾸 먹고 있어. 어, 이미 벽 관통하지 않나? 그래도 뭐 하나 더 먹어줘도 뭐 상관없지 않을까요? 쟤는 뭐 하는 거냐? 이거 왜 계속 뱉어? <laughs> 그만 뱉어. 음, 돌려. 파이로매니악 지금 뭐 괜찮아요. 어, 폴리페무스. 아, 여기 이거 마무리. <laughs> 뭐, 보여야지, 이거 진짜. 근데. 보이질 않으니까 이게 좀, 좀 그렇다. 아이, 다 돌아간 것 같네. 다 돌아갔어요. 음, 이제 필요한 거는 됐어. 가, 세이크리드랑 그거 가테드랑 같이 안 나오나 보네요. 같이 못 먹겠네. 안 나오네. 아이씨. 똥이. 똥, 똥 못 치우는 거 아니야? 어쨌든 뭐 이 정도 갖고 가고, 뭐, 캔서 갖고 가고요. 여기에서 뭐, 요거, 하미세드. 이걸로, 요걸 씁시다. 아, 안 보여. 어. 아, 안 보여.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리네. 뭐, 한 시간 이십삼 분? 음, 이 정도면 되게 짧은데, 플레이 타임 치고는. 이 정도 했으니까, 갑시다. 메가사탄, 뭐. 아, 메가사탄, 아, 지금 내가 폴라로이드 먹었었지? 네, 폴라로이드. 가자. 맞지? 폴라로이드. 안 보이네? 폴라로이드였으니까 이제 그게, 그게 생겼겠죠? 반칸이었을 때, 쉴드가. 갑시다. Go go, go go. 어우, 어우, 씨. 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안 보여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뭐, 너무 안 보이는데?
어딨어? 뭔가, 뭔가 지, 지우고 있는 거 맞지, 지금? 어, 눈갱. 눈갱이 좀 심한데? 아, 이런 거 먹으면 안 되지. 이게 뭔가 계속 나가는 겁니다. 지금 뭔가 계속 나가요. 아이씨. 잘못 사서 내가 죽겠는데? 안 보여서? 아이자. 한 번 더 싸울까요? 뭐 심심한데? 봐봐. 아, 아, 깔끔하고요. 카세드랄. 자, 모든 게 다 순식간에 끝나버립니다. 어, 괜찮은데? 음. 이 정도 나와야 좀 아이작 좀 재미 좀 나온다. 재미 좀 나오네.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 정도는 싸줘야. 쓸데없이 구피셋 같은 거 먹지 않겠습니다. 저는 제 샷 데미지만으로, 샷 데미지만으로 모든 걸 다, 다 해결할 거야. 아. 자, 문화 열려라. 네, 여러분들께 소개는 좀 나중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유 네, 네 개. 일단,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부터 살짝, 살짝 건드리고 와보죠. 저리가. 보자. 어, 화면이 몇 번 껌뻑이더니, 어, 죽어 있었다. 요런, 요런 느낌이죠. 네, 메가사탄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갔어? 어디서 시작했었지? 어디야? <laughs> 어디, 어디입니까? 기억이 안 나네?
음, 아, 아, 헤매고 있잖아. 어디야. 사실상 최종 보스는 빨간 똥. 여기 있다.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. 메가사탄이에요. 이 방송, 방송으로는 처음 보는 것 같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패턴은요, 이렇게 뭐 소환을 하고요. 좀, 좀 보죠, 뭐 패턴. 이런, 이런 패턴 씁니다. 머리 한번 제거해주면은요, 천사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한 번 더 나옵니다. 한 번 더 나오시고요. 이런 걸 발사를 해요. 몰라? <laughs> 진엔딩입니다, 여러분. 감상 한번 하세요. 아, 오늘 아이작 좀 했다. 아. 아이작이 이제 사탄 악마 형태와 이제 자기 본인의 계속 이렇게 뒤바뀌다가 결국에는 이제 악마가 되어서 끝이 납니다. 뭐.